네, 우리 공기밥닷컴을 통해서 NCS 시험을 대비하고 계시는 수험생 여러분, 네, 이번 시간에는 직업윤리로 여러분과 함께 한번 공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직업윤리, 어, 현대사회에서 너무너무 사실 중요해졌죠. 뭐 직장인들의 윤리, 또 기업 자체도 기업윤리라고 해가지고 요즘에 윤리 경영이 정말 큰 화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직업기초능력에서도 이 직장 윤리, 직업 윤리라는 것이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 뭐 계속해서 강조가 되고 있는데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런 지필고사를 통해서 윤리성, 어떤 윤리 능력을 평가한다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직업 윤리를 공부하실 때는 어, 처음엔 약간 이론적으로 접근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어떤 윤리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들, 학자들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윤리가 구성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뭐 암기라고 할까요? 이론에 대한 공부가 기초적인 부분이 필요하고요. 좀 그 이상으로는 이제 예절이라든지 또는 뭐 대화, 그다음에 서로 간의 뭐 인간 관계 뭐 이런 측면에서 좀 접근하실 필요가 좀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큰 화두가 뭔가요? 어떤 직장 내 뭐 괴롭힘이라든지, 그렇죠? 그다음에 뭐 성희롱 문제, 뭐 이런 것들이 모두 이 직업 윤리와 결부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좋고요. 우리가 수업 목적으로도 너무나 중요하고 여러분이 실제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정말 중요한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조금 더 좀 의미 있는 공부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우리 일 번부터 한번 즐겁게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아래의 기사를 읽고 가장 적절한 발언을 한 사람이 누구냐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요. 우리 기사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시경 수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천공이 발생했지만, 그러니까 뭐, 어, 상처라고 할까요? 뭐 구멍이라고 할까요? 우리 장기에 그런, 어, 상처를 낸 거죠. 이를 제때 처치하지 않아 환자를 사망에 이르게 한 의사에게 실형이 선고되었다고 합니다. 뭐 의료사고 문제는 상당히 사실 민감하죠. 전문적이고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의사의 과실인지 아니면 어떤 피할 수 없었던 사고였는지 뭐 이런 것들은 항상 그 논란의 여지가 남는 그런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 좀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충분히 확인하지 않았네요, 의사분께서. 그리고 어, 뭐 아프다고 복통을 호소하는데도 일곱 시간 이상을 방치했다. 아, 이거 상식적으로 좀 어렵죠. 우리 전문 의료인이 아닌 우리 같은 사람도 아, 일곱 시간이나 아프다고 하는데 아무런 처치도 하지 않았다? 좀 고개가 갸우뚱해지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B씨의 증상이 비교적 분명함에도 이에 합당한 의료적 조치를 현저하게 소홀히 한 잘못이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A씨가 자신의 잘못을 감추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B씨에게 책임을 떠넘기려고 한 거죠. 이건 직업에 대한 따른 의무와 수고를 소홀히 한 것이다 하고 뭐 변명만 계속 늘어놓고 있는 거죠. 아, 잘못했다. 내가 실수했다. 내가 큰 실수를 저질렀다. 사과를 해도 모자란데 뭐 이 사람이 잘 이야기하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닙니까? 뭐, 아, 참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일 번 민수 씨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자신의 직업의 긍지와 자부심이 부족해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뭐 이 의사분이 의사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이 부족했나요? 뭐 그런 얘기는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연 씨는 뭡니까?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자신의 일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봉사한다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 봉사, 봉사 정신이 과연 부족했던 걸까요? 은지 씨는 뭐라고 합니까? 법규와 직무상 요구된, 요구된 윤리 기준을 어떤 원칙을, 규칙을 준수하지 않은 것이 사고의 원인이다. 어, 정말 그럴까요? 네 번째, 윤정 씨는 뭐라고 말합니까? 직업에 대한 사회적 역할과 책무. 그렇죠. 우리가 의사에게 요구하는, 우리 사회가 어떤 이 사람이 의사다 하면 그 사람에게 요구하는 어떤 기준들이 있는 거죠. 의사라면은 이런 책임이 있다. 그렇죠? 그다음에 뭐 이런 의무가 있다. 뭐 사회적으로 의사라면 이걸 해야 된다라고 그 요구된 어떤 의무와 책무가 있는데 그것을 소홀히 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고요. 혜지 씨는 어떻습니까? 관계된 사람과 상호 신뢰? 아니, 내시경 받고 있는 사람이 뭐 수면 내시경 주무시고 계신데 그분하고 무슨 신뢰가 있습니까? 그렇죠? 뭐 협력? 뭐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른 얘기죠. 의사와 환자가 뭐 기본적으로 협력 관계가 있어야 하지만 뭐 내시경 시술을 받는 환자가 뭐 얼만큼 협력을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정답은 사 번이죠. 사회적으로 의사라면, 그렇죠. 의사라면 어떤 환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돌보고 환자가 아프다고 했을 때 왜 그런지 확인을 해보고, 그렇죠? 뭐 주의를 기울여서 최대한 뭐 의사로서의 어떤 기준에 맞는 그런 역할을 했어야 되는데 못했다는 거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예. 예. 한번 이 해설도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뭐 직업인의 기본 자세. 어, 첫 번째는 이제 소명의식, 천직의식, 두 번째는 봉사정신, 협동정신, 그다음에 책임의식과 전문의식, 공평무사한 자세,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땡땡 공사의 인사팀 사원인 귀하는 신입사원 수료식에서 신입사원 대표가 발표할 직업윤리와 관련된 선언문을 작성하였다. 요즘 윤리가 워낙 중요해지다 보니까 어떤 신입사원들이 뭐 수료할 때 뭐 선언문 같은 걸 이제 막 낭독하는 것 같습니다. 선언문에 다른 항목과 중복되지 않도록 내용을 추가하려고 할 때 다음 중 추가될 내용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땡땡공사의 윤리적 가치관을 바탕으로 공정하고 투명하게 맡은 일을 수행하고자 사회적 연대 책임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첫 번째, 우리는 공동체의 약속을 준수한다. 뭐 어떤 공정성이겠죠. 그렇죠? 공공의 어떤 그런 약속, 그렇죠? 공정성. 두 번째, 우리는 원칙을 지키며 업무를 투명하게 처리한다. 그렇죠? 원칙 준수, 원칙 준수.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는 전문가로서의 능력과 마음가짐을 가지고 책임을 다한다. 이건 뭐 전문성의 원칙이겠죠. 이것도 하나의 윤리의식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번째, 우리는 고객의 욕구를 우선하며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실천한다. 뭐 고객 중심의 원칙이겠죠. 자, 그렇다면 한번 보시면은, 자, 일 번, 우리는 업무를 처리할 때 공공성을 바탕으로 공과사를 명확히 한다. 객관성이죠. 원칙을 지키는 어, 어떤 자세죠. 이건 두 번째와 우리 중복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우리는 전문가로서 책임을 다하며 능력을 연마하는데 전문성의 원칙이죠. 예, 어떤 우리가 직장인으로서 직업인으로서 일한다면 전문성을 갖춰야 된다는 것이 하나의 윤리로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전문성의 원칙은 세 번째, 우리는 전문가로서의 능력과 마음가짐을 가지고 책임을 다한다. 가 중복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복되지 않는 것 지금 찾고 있죠. 세 번째, 우리는 경쟁 원리에 따라 공정하게 행동한다. 그래서 이건 공정 경쟁의 원칙 첫 번째, 공동체의 약속, 공정성에 대한 이야기죠. 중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우리는 고객에 대해 봉사하며 현장 중심, 실천 중심으로 일한다. 그래서 고객 중심 원칙, 우리 이 위에서 박스 안에 있는 네 번째 원칙하고 지금 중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업무와 관련된 모든 것을 숨김없이 정직하게 수행한다. 정직과 신용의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위에 네 가지에서는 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복되지 않은 것 하나를 추가해라 그러면은 다섯 번째를 추가하면 되겠죠. 여러분이 이 내용을 읽고 서로 공통된 내용인지 아니면 다른 내용인지를 판단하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답도 한번 같이 읽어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삼 번입니다.